오늘도 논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논다의 오영어입니다. 이 영상은 오늘도 논다의 오!영어 시리즈인데요. 오늘도 논다의 오논다씨의 영상과 함께 그와 관련된 짧고 굵은 영어 공부를 함께 해보자는 불끈 솟는 의지를 갖고 시작하는 영상입니다. 오늘도 논다의 첫 번째 영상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도 논다의 방 리모델링하고 논다 영상 보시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보통 저처럼 방의 페인트 칠을 다시 하고 바닥재를 바꾸는 정도는 renovate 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자, 이 단어를 잘 살펴보시면 앞에 re, re가 붙었죠? 바로 이거는 다시, again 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Re가 붙은 장, 단어는 이 어, renovate 말고도 참 많죠. 여러분이 아시는 단어 중에는 replay, play는 놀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재생하다라는 의미도 있죠. 우리가 음악을 틀 때 혹은 영화를 볼 때 play 라는 표현을 쓰고요. 다시 볼까? 다시 재생해 볼까? 할 때 replay 라는 표현을 쓰죠. 다시 틀어줄래? Can you replay that? Can you replay that? 또 여러분들 게임하실 때 rematch 라는 표현 쓰시죠? Rematch. 다시 한번 match 붙어볼까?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래? Do you wanna rematch? Do you wanna rematch? 다시 돌아가서 renovate. Re는 다시란 뜻이고요. 그러면 그 다음 renovate는 라틴어 novus에서 유래한 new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다시 새롭게 하다라는 의미가 바로 renovate죠. 제가 제 방을 오래된 카페트에서 다시 꾸민 거죠. Laminate flooring으로. 그래서 페인트도 다시 하고 바닥도 바꾸고 그래서 다시 새 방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renovate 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어, 문장을 한번 보죠. 방 한번 다시 해볼까? 우리 renovation 해볼까? 바꿔볼까? Do you wanna renovate your room? Do you wanna renovate your room? 그랬더니 이렇게 말하죠. 너무너무 하고 싶어. I love to renovate my house. I love to renovate my house. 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두 번째, renovate 할 때 쓰는 공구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공구들은 tool, tool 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돼요. L 발음할 때 유의하셔야 되겠죠? Tool. Renovation 할 때 쓸 음, 공구가 있니? Do you have any tools for your room renovation? Do you have any tools for your room renovation? 망치, 망치는 hammer. 잘 아시죠? Hammer. Hammer, 때려, 때리는 부분, 그 옆에 못 빼는 부분, ripping claw 라고 부르네요. Ripping claw, claw, claw. Ripping claws. 정. 이거는 윗부분을 때려서 아래쪽이 움직여서 쓰는 도구. 자, 여러 가지 이름이 있지만 보통은 어, 저희 영상에서 보시게, 보시는 것처럼 baseboard를 뜯어내거나 뭔가를 뜯어낼 때 많이 쓰기 때문에 demolition, demolition bar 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Demolition bar. 그러면 음, 웬만하면 다 알아들을 거예요. 자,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들었을 때 아, 그게 뭐구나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한국어로는 펜치. 우리 저희 어렸을 땐 펜치, 펜치 이렇게 많이 불렀는데 펜치 혹은 plier. 요즘에는 뭐 plier라는 표현도 많이 쓰니까요. 음, plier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냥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뭐 그 중에 뾰족한 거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 될 거예요. Pliers. 그냥 자는 ruler 이라는 표현을 쓰죠. Ruler. 하지만 줄자는 뭐처럼 생겼어요? 우리 투명 테이프나 뭐 이런 테이프 돌돌돌돌 말려 있죠. 그래서 테이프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tape measure. Measure. Measure는 아, 재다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돌돌돌돌 말려 있는 걸로 재다. Tape measure. 그냥 보이는 대로 그렇게 이름을 짓는 거죠. Tape measure 혹은 measuring tape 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Measuring tape. Do you have a tape measure? Do you have a measuring tape? Same thing. 자, 그 다음에 나무를 자르는 톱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saw, S A W, saw. 제가 영상에서 썼던 톱 같은 경우는 전기로 하는 jigsaw라는 표현을 씁니다. Jigsaw. 자, 영화 Saw를 보시면 그 나쁜 놈이 전기톱 들고 살인을 하죠. 어. 그래서 영화 제목을 영어 제목 있는 그대로 썼습니다. 영어 제목이 Saw. 한국식으로 saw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그걸 번역을 하면 톱이 되잖아요. 톱.
그래서 그냥 sew라고 한 거죠. 마지막으로 하나 더 masking tape이 있습니다. 요거는 painter's tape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Masking tape. 자, 요거 참 유용해요. 여러 가지 쓸 때, painting 할 때 아주 유용한 그런 어, 테이프인데요. 말 그대로 painting 할 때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올 수 있잖아요. 내가 이렇게 정말 일자로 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요 테이프를 붙여놓으면 테이프를 붙인 상태로 그 위에다가 painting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 슉 떼면 아주 곧은 라인이 잘 나오겠죠? 그래서 요즘에 여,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아, 벽에 여러 가지 패턴을 어, 넣을 때 마스킹 테이프 많이 이용하죠. 이 마스킹 테이프는 다른 테이프에 비해서 끈적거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뗐을 때 아무런 흔적이 남지를 않아서 음, 아주 좋아요. 손으로 쭉쭉 잘 찢어져요. 그래서 뭐 가위나 칼도 필요 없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소재의 용어들입니다. 어, 먼저 바닥은 flooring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우리가 보통 floor라고 말을 하는데요. Flooring, ing 붙여서 flooring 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명사로 바닥이나 바닥의 소재를 의미하고요. 바닥 바꿔야 돼. 우리 집 바닥 바꿔야 돼. My house needs new flooring. My house needs new flooring. 어, 우리 얼마 전에 했잖아. 바닥 새로 했잖아. I just put in new flooring. I just put in new flooring. 바닥 소재는 보통은 hardwood, 원목이죠. Hardwood. 혹은 우리나라에선 강화마루라고 부르죠. Laminate, laminate, 강화마루 혹은 carpet, 그 정도로 많이 씁니다. 주방이나 혹은 어떤 집들은 거실에서도 타일을 쓰기도 합니다. 뭐 타일이야 한국에서도 타일이라는 표현을 쓰니까요. What kind of flooring do you have in your house? What kind of flooring do you have in your house? 우리 집은 어, 라미네이트로 깔려 있어. We have laminate flooring. We have hardwood flooring. We have carpet. We have carpet flooring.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또 마지막 하나는 어, 바닥재를 깐 후에 더 예쁘게 마감하는 거. 벽 전체를 쭉 둘러서 아래쪽으로 그것을 보통 base board라고 하죠. 말 그대로 밑에 베이스를 까는 board, 판때기, base board, baseboard라고 합니다. 하나 더 여러분께 얘기해 드리고 싶은 거 closet이 있어요. 벽장이죠.
어, 보통은 저 작은 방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작게 생겼고요. 혹은 좀 안방이나 큰 집들은 작은 방에도 어, 그 walk-in closet을 달아놓는데요. 일단 내가 걸어서 들어갈 수 있으면 다 walk-in closet, walk-in closet. Three steps, 한 세 발자국 정도밖에 못 들어가는 곳도 있지만 anyways, that's walk-in closet as well. 어, 내 방에는 walk-in closet이 있어서 어우, 뭐 넣어놓을 데가 엄청 커. I have a walk-in closet in my room, so I have plenty of space to store. I have a walk-in closet in my room, so I have plenty of space to store. 오늘은 간단한 renovation에 관련된 영어들, 영어 단어들과 표현 알아봤습니다. 다시 정리해드리면 총 세 가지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홈디포를 비롯한 home hardware store에 가서 질문하는 상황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억할 단어 뭐죠? Renew, renovate, renovate. Um, hi there. I'm thinking about um, renovating my room. What do I need to do first? I'm thinking about renovating my room. What do I need to do first? 자, 두 번째는 공구 얘기를 할 수 있겠죠? Tool. 그리고 기본적인 tool의 용어들. I have a hammer and some pliers. What else do I need? What else do I need? 자, 마지막으로 기억하실 것은 flooring, flooring, flooring. 여기서는 square foot이라는 아, 표현을 씁니다. Square는 말 그대로 네모죠. 정사각형, 네모, square, foot, 발, 발 한 개 사이즈. 그게 one square foot입니다. 보통 성인 남자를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대충 그렇다는 겁니다. 한 십이 인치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I love this winter oak laminate flooring. How much is it per square foot? 자, 이렇게 어렵지 않게 하루에 몇 단어씩, 한 문장씩만 도전하셔도 금세 내 영어 실력이 어떻게 돼요? 쭉쭉쭉 올라갑니다. 귀찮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늘부터 저 오!영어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언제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최선을 다해서 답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See ya!